자, 안녕하세요. 비제이입니다. 저기 딱 보시면 딱 내구성 일, 날카로움 일, 그리고 보호 일 갑발 입고 있는데요. 바로 여기는 제가 이 편이 끝날 때 철 풀셋 칼과 모든 걸 완성을 마쳤죠. 근데 여기서 철이 또 있는데 이제 제가 다이아 여덟 개를 구했어요. 다이아 여섯 개가 있고 한데, 그래서 다이아 칼을 아직 만드는 건 좀 때가 아닌 것 같아서 일단 철 칼을 일단 제대로 해봤습니다. 날칼 일, 내구성 일이 붙었고요. 그리고 다 짓기 전에, 다 짓기 전에 가지고 있고, 여기 있고, 두두두, 어, 어, 세 개. 너무 오케이. 제가 아까 그 뭔가 작업을 하고 있었거든요. 안녕? 한 방이네, 너? 한 방이네? 그러면 동굴에 들어가 봅시다. 야간 투시는 먹을게요. 할 때도 야간 투시가 하나씩 필요하지 않으십니까? 알겠습니다. 이 새끼들. 일로와, 이 새끼. 새끼야. 박쥐가 날 공격을 하나? 밝은 데를 싫어하지 않나? 아. 안기무디. <clears throat> 제가 주위에 비제이들 많아요. 그래서 저는 천신이 제 지금 이십, 구독자 이십오 명이더라고요. 와, 대단하다 좀 생각을 했죠. 아, 씨. 자, 그리고, 아, 그러고 보니, 자, 이 영상 보고 가시는 분들, 아이모에서 한 사십 명이 보고 갔는데, 구독자는 한 명이더라고요. 자, 여러분, 이 영상 보고 가시는 분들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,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좋아요 한번 달성해 봐야죠. 목적 달성해서 뭐 실천하는 그런 공약도 세우고 하, 하겠습니다. 철 아니야 저거? 철 캐가야 돼. 그렇게 좀 여유 부릴 만한 게 많진 않아. 철리그야! 루세커섬 유성화산. 와. 아니, 왜 아무것도 없어? 올라가는 것도 걱정이다 이거.
쓱쓱 쓱싹 쓱쓱싹 쓱쓱싹 쓱쓱싹. 자, 음, 이게 와, 깊다. 오, 철! 아이고. 그러면 내가 뭐 레일 만들다 써요. 그죠? 파워레일. 아, 청금석 구해야 되는데 다이아 칼 만들어서 인챈트 하면 되겠다. 청금석이 잘 안 보이네요. 다이아도 안 보이는데 청금석도 안 보여요. 청금석이 원래 이렇게 잘 하려나? 아, 용암입니다. 자, 용암은 요거 간단하게 막아주실 건데, 어, 돈이 많지 않아가지고 돈이 없어요. 있는 거 같긴. 오, redstone이다. 나는 redstone이 딱히 필요는 없어서. 청금석 사자 삼 마리. 여기, 여기도 올라오는 것 같은데 밑으로 가야 되는데, 저는. 뭐나. 와, 와! 어, 철을 써서라도 넘어갈 거야. 아, 금 써서 넘어갈 거야. 아, 설마 여기서 떨어지겠습니까? 얘기 농락이란 거예요. 좋아. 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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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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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오, 야, 야, 야. 야, 위협하네, 나는. 야, 이건 맞네요. 어디야? 청금석? 아니구나, 어디구나. 청금석하고 다이아를 찾아야 돼요. 나 redstone 찾다가 나오나? 이게 redstone 하면서 여기 동그라미에서 어, 레벨업 해야 되구나, 나오니까. 왜? 그럼 캐서 가면 되잖아.
그래서 돌도 없고. 오케이. 그럼 난, 나 바보였구나. 어, 저도 천신하고 악신한테 바보란 소리도 많이 듣습니다. 노로한테도요. 노로도 알고 있는데, 어, 으, 아, 참다. 자, 얘 왜 이렇게 놀리냐. 아, 이게, 아, 제가 반디캠이 정품 구매 안 했고, 다운은 받았어요. 그래가지고, 네, 반디캠을 쓸 수가 있는데, 코멘트 써도 이제 유튜브에서 코멘트 뭐 써든 이런 거, 마크 다시 온 것 같은데. 아, 다시 돌아오구나. 아, 수학이 없는 것 같아요. 어, 야야야야, 떨어져. 야! 수, 수, 오케이, 무브! 오케이. 최대한 아껴야 돼. 아, 잠깐만. 네, 여러분 죄송합니다. 아, 지금 몇 분 찍었죠? 칠 분 찍었나? 겨우 칠 분 찍었어? 이게 너무 짧게 하잖아요. 이게, 어! 안 돼! 아! 그, 아, 오! 오! 에페 세이버! 어, 아, 제가 이걸 쓰고 있었구나. 아, 인메 세이브 좀 해주게 해주시죠. Back to death point. 어, 무서운데? 데스 포인트 들어가죠. 데스 포인트 가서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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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되면. Back to death point! 재밌게 가죠. 네, 죄송해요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가겠네요, 자죠? 됐다, 일어났다. 아침이다! 안녕하십니까. 아무도 없네. 마홀 변하면 안 돼. 아, 야투. 야투, 야투, 야터. 이런 거에만 꺼내려고 제가 막 이거, 이걸 킨 건데, 다른, 어, 좀 약간 포악한 방법은 안 쓰기 때문에, 여러분. 저는 그렇게 나쁜 놈 아니에요. 제가, 제가 그렇게 나쁜 놈으로 보입니까? 네, 보이죠? 네. 아, 나 미쳐버리겠네, 진짜 미쳐. 그럼 저는 칼 들고, 아, 삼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삼화인가? 삼화 맞나? 아무튼, 빠이, 빠이, 뿅!